자, 오늘 우리나라 시장이 약간 약세를 보인 가운데 이 엘앤에프만큼은 또 2차전지 섹터만큼은 강세를 보였습니다. 오늘 반도체 AI 쪽이 상당히 또 이 외인들의 매도가 나오면서 주가를 좀 밀었고요. 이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뭐 전 고점을 뚫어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종가 대비 2.12% 상승이 나왔고 장중에 이런 변동성 자체가 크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5%대까지 빠졌다가 다시 한번 주가를 밀어 올리는 딱 그런 강세장 패턴이 너무나 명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최근에 2차전지가 뜨고 있는 이유가 뭐였습니까? 바로 ESS로 주목을 받고 또 전고체로 주목을 받고 뭐 전해질 전해액으로 주목을 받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 AI 섹터 안에 2차전지가 포함되었다. 그리고 데이터 센터에 대한 전력량이 계속 주목을 받으면서 이제 2차전지에 대한 진짜 반등이 시작이 됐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확실한 기준을 잡고 단기적인 타점이 나오기 전까지는 우리는 절대 이 엘앤에프를 매도할 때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물론 2차전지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을 때, 진짜 엘앤에프가 25,000원에서 30만 원대까지 갔을 때, 그때의 상승폭을 지금 뭐 단기적으로 노리면서 또 지금부터 그때까지 들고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물려 계신 분들이라도 제가 이 장기 파동에 따른 5파 고점 단계에서 한번 주가는 크게 또 하락했다가 올라갈 것이다라고 말씀드렸던 것만큼 아무리 물려 계신 분들 내가 끝까지 이거는 무조건 끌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보단 단기적인 이런 확실한 시그널들에서 우리가 대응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당장은 만약에 좀 회복이 되면서 손실을 좀 최소화하면서 비중을 줄이더라도 여러분들의 계좌가 더 빨리 우상향할 수 있는 길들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이런 상승에 대한 파동과 앞으로 이 상승에 대한 파동에 대한 단기적인 타점들을 저점에서 잘 잡으신 분들이거나 최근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부터 우리가 상승 구간, 상승 추세를 타는 종목들은 항상 이런 등락폭이 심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타점들만 잘 알아가도 괜찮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 대한 타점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건 첫 번째로는 시장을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거, 두 번째로는 우리의 기준과 원칙에 따른 확실한 타점에 대한 시그널을 우리가 파악해 나가는 거, 이것만 잘 이끌어가면 돼요. 아시겠죠? 저는 2차 전지에 대한 진짜 상승은 이제부터가 시작된다 보고 있고요. 절대 장중에 이런 주가 흔들기에 절대 속지 마시고, 그리고 이 시장에 대한 부분들을 볼 때 일단 어제 나스닥을 보면은 이 글로벌 시장이 또다시 상승이 나오면서 전반적인 2차 전지나 이 관련된 섹터들이 다 같이 상승이 나왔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나라 일단 지수 자체가 장중에 눌렸다가 또 약간 회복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중요한 일정들이 이제 눈앞에 다가왔어요. 특히나 이번 주가 너무나 중요한 일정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정들이 눈앞에 다가오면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시장은 이런 주가 흔들기 혹은 단순 조정 혹은 약간의 쉬어가는 구간, 그리고 건강한 조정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정을 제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드려보자면, 이번 주는 이제 목요일 날 새벽 3시에 기준금리 결정 FOMC 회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파월 의장이 이번에는 뭐 금리 인하는 당연한 건데 그 이후에 추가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스탠스가 어떤지를 우리가 봐야 되고, 지난주 금요일에 나왔던 CPI 지표가 예상치를 하회했잖아요. 이런 하회하는 그 그림에서 과연 이런 것들을 긍정적으로 더 받아들이고 앞으로 시장을 또 긍정적으로 이야기할지, 이걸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 이날 미국과 중국 정상회담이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시간은 오후겠죠. 오후에 정상회담이 있고요. 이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이 웃으면서 <laughs> 회담을 마무리하느냐, 인상 찌푸리면서 마무리하느냐, 이 결과에 따라서 시장은 정말 큰 폭의 변화가 있을 거예요. 뭐 경제 지표들이야 우리가 계속 봐야 되는 거고, 실적 발표들도 너무나 중요하고, 결국에 지금 글로벌 시장은 반도체 AI, 빅테크 기업들의 상승세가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들을 보고 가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뭐 LFP, 뭐 ESS, 막 공부, 양극재, 음극재 공부하고 2차전지가 예전에 정말 상승을 보여줄 때는 사람들이 그런 걸 공부했단 말이야. 그런데 제가 이때도 말씀을 드렸던 게, 우리가 그런 걸 공부하는 것보다 주식은 항상 심리 싸움이기 때문에 내가 언제 사고 언제 팔지, 그리고 그런 기준을 어떻게 둘지를 알아야 된다. 그리고 첫 번째로 시장을 봐라. 분명 과열되었던 시장, 이거 떨어지면 한없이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렸던 구간들이 딱 이런 구간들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반대로 이제는 주목을 해야 돼요. 아마 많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실 지금 이런 고점 단계에서 오히려 더 매도를 하고 있잖아요. 매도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또 떨어질까 봐요. 또 떨어질까 봐. 이 정도면 됐다. 물려 계신 분들이 이제 매도를 하고 있는 건데, 제가 다시 한 번 더 이 차트적으로 여러분들께 이 엘앤에프를 다시 한 번 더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볼게요. 엘앤에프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결국에 주가가 떨어지는 이 단계 있죠. 이렇게 하락세계로 주가가 떨어질 때, 최근 오히려 저점이 이탈될 때 이 RSI가 이탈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충분히 엘앤에프의 저점 다 바닥이다라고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었고, 그러면 상승에 대한 파동은 이런 식으로 5파동에 대한 장기 파동이 될 거고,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이 3파동에 대한 고점에서 우리가 1차적인 매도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 파동 또한 이런 마이너한 파동에 따른 5파 고점이 어디서 형성되는지를 알고 가는 게 중요하고, 이 5파 고점 단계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에 따라 또 그 다음에 나오는 조정, 또 그 조정 뒤 또 올라가는 이런 타점들, 결국에 상승 추세를 타는 종목들은 이런 상승폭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정확한 타점을 잡아나가는 게 두 가지 정도로 종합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를 들어서 30% 수익을 본다고 할 때 우리가 60%까지 수익을 끌어올릴 수 있는 거, 뭐 60%면 또 120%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될 수가 있겠고, 두 번째로는 조정이 오더라도 우린 그 조정이 흔들리면 안 돼요. 아시겠죠? 지금 2차 전지들이 대부분 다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이 섹터가 전반적으로 같이 올라오고 있는 만큼 시장이 중요하고 이 시장에 대한 고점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이런 단기적인 5파 또 장기적인 3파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과 영상을 뭐 라이브 영상을 좀 준비를 해서 최대한 빨리 찍을 거고 짧은 영상으로도 준비를 할 건데, 사실 평일 장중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직장 다니시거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빠르게 또 파악하기가 힘들어. 사실 이제 영상을 보기도 힘들고 차트를 보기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생각해 놓은 거는 정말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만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를 드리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이렉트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이런 타점들을 다 공유를 해 나갈 예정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좀 소개해 드려보자면 밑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엘엔에프에 앞에 두 글자 LN, LN이라고 혹은 엘엔에프라고 저에게 문자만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엘엔에프에 LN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되겠고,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다 저장을 할 거예요. 저장해 놓은 다음에 이런 타점들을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정말 중요한 타점들이 나올 때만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런데 가끔 문자를 보내드리면 많은 분들이 막 기프트콘 선물 이런 거 보내시거든요. 이거 절대 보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제가 불특정 다수에게 문자를 보내는 건 괜찮습니다. 이거는 절대 어떤 법에도 위배되지 않는 건데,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대가를 주고 제가 그거 받잖아? 그거 큰일 나요. 제발 보내지 마세요. 이거 처리하는데도 시간 오래 걸리더라고. 보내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LN이라고만 남기시면 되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같이 타점을 좀 잡아 나가고 있는데 몇몇 분들은 저에게 그런 말들을 하더라고요. 아니, 너가 이게 타점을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그것도 맞는 말인데 사실 저는 여러분들 혼자 너무 잘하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미국 주식이나 코인 정말 바쁘게 여러 가지를 하거든요. 이 엘엔에프 타점 하나 준다고 해서 제가 모든 걸 다 알려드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이유는 딱 그겁니다. 저도 이 주린이 시절에 고생을 너무나 많이 했었고, 빚도 많이 져보고 대출도 많이 실행해보고 너무나 힘든 시절을 겪었고, 제가 이때는 막 재무제표 보고 뭐 이제 뭐 뉴스 기사 보고 남들이 좋다면 따라 사고 남들이 나쁘다고 하면 따라 매도하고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제 계좌는 계속 마이너스였어요.
정말 죽을 맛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반전시켰던 건 첫 번째로 시장을 공부하고요. 두 번째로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지켜나갔던 거. 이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앞으로 엘앤에프 확실한 타점이 나올 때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만들어 나갈 거고, 이러한 것들을 할 줄 아는 사람만이 돈을 벌 수 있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면서 좋은 앞으로 그림 그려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더 좋은 내용들 앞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해 나갈 거고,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새벽에 미국 나스닥 시장을 좀 보고 정말 중요한 또 내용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영상으로든 또 저희 구독자방이 있거든요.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구독자방에 참여할 수 있는 초대 링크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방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도 이 엘앤이라고 혹은 엘앤에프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또 도움도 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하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좋은 저녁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